시작.
내 걱정아 사라져라.
자, 한 번 더.
옳지.
시작.
내 걱정아
다시 말하면서 내 걱정아 사라져라.
내 걱정아.
사라져라. 와.
우와! 다영이, 와!
자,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자기 걱정 한 문장씩. 맨 처음 뭐였어?
어떻게 쓰는 거예요?
여기 뭐라고 써있어? 다영이는 영어 시험을 못, 못 봐서 걱정인 거 사, 사라져라. 이렇게 하고, 다, 저기 뭐야? 형아는 뭐야?
소리에 예민한 거?
나는 소리에 예민한 게 없어져라 하고 던지고 그러면 지성이는 요 두 가지를 반복해서 혹시나 또
근데 내 이름에 에이크 맞아가지고 다행인 거예요.
그건 잘했어.
공인성 생각나면 그것도 말해도 돼. 자 갑니다.
그건 너무 잘했어.
첫 번째. 먼저 읽어. 시. 먼저 첫 번째 거 읽어.
나는 소리에 예민함을 없어져라. 영어 시험을 잘 못.
없어져라. 자 던져.
던져!
자 2번. 자 2번 읽어봐.
와!
시작.
나는 내 많이 안 먹어서 걱정인 게 사라져라.
또.
던져!
내가 죽도 먹고 찌개 사라져라.
던져!
옳지. 다시 한번 지성이는 그러면 생각나는 거 셋이 다른 거 얘기해도 되고 아니면 또 반복해.
옳지!
시작 3번.
달리기를 난 학교 수업 시간에 사라져. 없다. 안 뛴다.
살았다, 그렇지!
없어져라.
어, 또 다시. 다시 한번.
난 학교 수업 시간에 사라는 게 없어져라.
어. 다시 한번.
오, 힘세, 힘세.